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현대의 어, 그 우리는 이 두 가지 성경이라고 보곤 하지만 마치 누가복음 사도행전이 한 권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의 패키지로 이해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안에서는 세 명의 인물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먼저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오늘 이 절에서 우리가 읽었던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구심점이 되어서 성전을 건축하는, 그리고 이스라엘 포로가 귀환하는 그 일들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장부터 본격적으로 에스라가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대로 성전 기초를 닦고 번제를 드리고 다들 뜨겁게 예배를 드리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예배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고민했던 지점은 예전에 이제 레위기 때라든지 다른 솔로몬 때라든지 뭐 이럴 때 성전이 그 공사가 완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불같이 구름같이 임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큰 축제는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임재하셨다라는 기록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인하여 미안함과 이 비통함이 있었던 거죠. 이전 세대들은 나 때는 이렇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는데 나의 잘못으로 이들이 예배의 감격을 누리지 못하고 이 정도의 예배 가지고 예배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게 너무 슬픈 거죠. 소위 우리나라도 보면 왕년에 예전에 뭐 저도 어렸을 때 설교 뭐 세 시간, 네 시간씩 듣고 수련회 한다고 하면은 기도원에서 뭐 거의 뭐 자정을 지샐도록 말씀을 묵상하고 몇 시간씩 기도하면서 보냈던 적이 엊그제 같은데, 우리는 한, 하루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집회하는 것도 어, 쉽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시대 가운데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시대 가운데 이전 세대들이 느끼는 미안함, 그리고 어, 박탈감, 이게 맞나라는 고민들, 이런 고민들 가운데 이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노력과 아쉬움과 기쁨이 이제 혼합된 상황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다가왔냐면, 먼저 있었던 사람들이 찾아오는데 이 일 절에 보면 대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시작부터 이제 적이라고 긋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도 너희와 같이 건축하게 하자. 우리도 너희처럼 너희 하나님을 찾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이 보았을 땐 이들은 우리라는 범주 안에 안 들어왔습니다. 여전히 혼합주의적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이들이 데리고 들어왔을 때 오히려 이들 때문에 순수한 마음이 어그러지고 초심을 잃어버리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선을 긋는 거죠. 삼 절에 보면 어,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 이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어제 제가 이 에스라 느헤미야의 핵심이 무엇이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예배는 혼자 세울 수 없다라는 게 에스라 느헤미야의 핵심이에요. 그 얘기 하자마자 다음 장에서 바로 아, 아닌데? 우리는 혼자 할 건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일제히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지만 그들의 일제히는 그들만의 일제히였다 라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나중에 이제 이사야, 예레미야, 이 당시 스룹바벨이나 에스라는 우리가 예레미야의 예언을 따라 회복하게 된 것이다라는 신앙의 고백으로 지금 성전을 세우고 있는데요. 이사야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이 다시 포로로 끌려갔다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온 열방이 빛을 본 것처럼 회복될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만의 예배 회복이 아니라 온 세상의 예배 회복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빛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빛은 그저 비출 뿐이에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어, 주님께서 이, 그 이사야를 통하여 외치게 하셨던 메시지는 바로 온 열방이 회복될 것, 온 열방의 예배가 바뀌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들은요, 자신이 없었던 겁니다. 이게 아 그렇다고 다 받아줘야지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게요, 위험했어요. 저라도 이 상황이었다면 일단 막고 예배를 회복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초청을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들의 그 대처 방안이 부적절했다 뭐 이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들의 한계인 거예요. 예수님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성전이, 예수님의 예배 회복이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저 스룹바벨 같은 놀라운 지도자라 할지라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그 인간으로서의 연약함이 성전 건축을 지연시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제 소극적으로 꼬시면서 우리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다가 선을 그으니까 이제 적극적으로 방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뇌물을 주기도 하고 고소를 하기도 하고 뭐 비방을 하기도 하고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보면은 오 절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계획을 막았다. 이게 거의 한 십육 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닥사스다 때 칠 절에 보면 아닥사스다 때라는 게 학자들은 아닥사스다 왕을 에스더서에 나오는 그 아닥사스다 왕이 즉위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시간 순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건 아니고요. 칠 장이 에스라 칠 장 정도에 등장하는 부분들. 그래서 뭐 보면은 한참 뒤에 있을 성전이 완공 후에 있는 고소고발 이야기가 칠 절부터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시간 순서대로 간다기보다는 이 사 장이 말하고 싶은 건 옳은 일을 하려고 하는데 방해가 있었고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그거를 해결하지 못했고 결국에는 예배를 회복하고 싶지만 지지부진 지연되고 있는 상황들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끝내고 새로운 예배당에 맞춰서 이제 나의 예배도 변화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방해거리들이 있습니다. 소극적인 방해거리들이 있죠. 주변에서 이렇게 살살하면서 우리도 너처럼 예배를 잘 회복해볼게 라고 이렇게 끼어들지만 막상 끼어들고 나면은 근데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야겠어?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게 뻔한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들과의 동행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뭐 적극적인 방해 공작이 있을 수 있죠. 뭐 우리를 향하여 어, 실제적으로 어, 우리의, 우리를 막는 뭐 뇌물이나 고소나 뭐 이런 것처럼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을 막는 사단의 방해거리들이 있다라는 거죠. 대부분 근데 이런 일들이 사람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결국 예배를 세우는 이도 사람이고 예배를 방해하는 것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하겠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의외로 사람 때문에 영향을 받는 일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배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돼요. 왜 나만 사람 때문에 이렇게 힘들까? 드디어 내가 예배를 회복시키려고 하는 이때에, 이게 아니에요. 지금 오십 년 동안 끌려갔다가 온 사람들도 우리랑 똑같다라는 거죠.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달콤하게 꼬시고 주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훼방하면서 왜 그렇게 유별나게 예배드려야 돼? 우리처럼 그냥 적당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상황이 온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왜 나만 이라고 받아들일 게 아니라 아, 모두가 그러는 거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요, 하나됨이 어렵다는 겁니다. 일제히 일어나 가야 되고 우리가 성전을 건축해야 했지만 이 사람들은 편을 확실히 나누고 있어요.
주님께서는요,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까지도 예배자로 초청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 낯선 그 여인까지도, 도덕적으로 흠결이 있었고 성별로도 다뤘던 그 여인까지도 예배로 초대하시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그 예배의 터 안에서 새롭게 하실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게 주님이 추구하시는 예배의 회복이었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예배를 회복하겠다라고 애를 쓰지만 하나 되는 예배를 이루는 게 참 어렵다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이제 예배 사역팀과 또 교육자들 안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며 예배를 바꿔보려고, 예배답게 만들어 보려고 여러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안에서도 객관적으로 이 필터링을 하면서 서로 토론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어, 어떻게 보면은 아예 비관적으로 모든 일을 대하거나 아니면 낯선 모든 것들은 배척하거나 하는 움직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긴 시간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풀어가고 있는 중이기도 해요. 예배를 바꾼다라는 게 그렇게 섬세한 작업인 겁니다. 십육 년 동안 뇌물 먹은 것 때문에 공사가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지금 이 예배당 공사 마치는 거가 하루하루가 피가 마르는 것 같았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나왔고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 이제 주차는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그 안에 이게 예배를 드릴 환경이 조성되느냐. 지금 이 사람들의 마음이 제 마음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중이 되니까 뭐 토론하고 뭐 이런 거 필요 없는 겁니다. 일단 예배 드리고 우리가 생각하자 라고 선을 걷다가 십육 년 동안 공사가 지연되면 스룹바벨 마음이 어땠을까? 그리고 스룹바벨 리더십이 어땠을까? 스룹바벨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예배가 어땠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에 뭔가 계속 성전 착공은 했는데 뼈다귀만 세워둔 채로 계속 십육 년 동안 거기서 예배드렸다는 거잖아요. 정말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우리의 그 인생 가운데 예배로 인하여 모두가 하나 되는 날이 오는 건 정말 기적 같은 거구나. 그리고 그건 언제 이루어지는 거죠? 나중에 보면은요, 에스겔 성전 때도 그렇고 에스겔이 꿈에서 봤던 성전 모양도 그렇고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는 새 예루살렘도 그렇고 모든 사람에게 범위를 닫는 예배의 장소를 그리곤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주님이 다시 오는 날이 아니면은 이런 하나 되는 예배는 일어나지 않을 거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는 날까지 이런 하나 되는 예배를 추구해야만 된다. 이 모순 가운데 우리가 항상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 될 수 없다라는 걸 알지만 그 인간적인 연약함 가운데서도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꿈꾸며 하나 되는 예배를 드려야만 하는 것. 이것이 스룹바벨인 우리가 오늘 이 뼈다귀만 있는 예배의 시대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을 두 가지로 적용하자면 예배자로 살아가는 건 당연히 어렵다. 하지만 하나됨이 힘들어도 하나됨을 끝까지 추구하는 몸부림을 쳐야 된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예배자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배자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소극적으로, 때로는 적극적으로 우리를 훼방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지연되는 시간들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의 꿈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하나됨이 혹시 편가름의 하나됨은 아닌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면 해결되지 않습니다. 제발 우리 곁에 오셔서 이 편가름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